베이비도지 이제는 반등 얘기도 사라졌습니다. 매수세가 완전히 끊겼죠. 지금은 수익이 아니라 생존을 지켜야 하는 시점입니다. 베이비도지가 지금 붕괴 직전의 위기에 서 있습니다. 차트는 이미 육십오 퍼센트 이상 급락하며 구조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입니다. 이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지속적인 하락 속에서 거래량이 증발하며 시장 전체가 붕괴되는 capitulation 전조입니다. 제가 수년간 밈코인 폭락 패턴을 분석해온 경험으로 보면 이런 형태의 지속적 저점 갱신과 거래량 소멸은 대체로 마지막 투매, 즉 전면적 붕괴 직전 단계에서 나타납니다. 지금이 바로 그 국면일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시장을 보면 비트코인이 공포 구간에 갇힌 채 강한 조정을 마무리하는 중입니다. 스테이블코인 점유율은 급등했고 고래 자금은 위험 자산에서 이탈해 리스크가 낮은 곳으로 대피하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불안과 관세 변수까지 겹치며 레버리지 청산이 연쇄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밈코인은 가장 먼저 희생됩니다. 자본은 품질 있는 자산으로 이동하고 투기성 프로젝트들은 버려지고 있습니다. 베이비도지는 지금 그 바로 앞단에 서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명확합니다. 가격은 사이클 저점 부근에서 어떠한 안정화 조짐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계속 감소하고 있으며 매수세가 완전히 사라진 상태입니다. 반등 시도는 매번 강한 저항에 막히며 계단식 하락 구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회복이 아닌 붕괴 구조의 전형이에요. 기술적으로도 가격은 계속 낮은 고점을 형성하며 반등이 나올 때마다 매도세가 압도하고 있습니다. 상승 시도가 번번이 실패하며 시장 에너지는 완전히 소진된 상태입니다. 거래량 감소는 매수 의지의 부재를 보여주고 지속되는 매도세는 고래들이 이미 자금을 빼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지금 시장에는 리테일만 남아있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변동성 붕괴 패턴이에요. 공포가 극단에 달할수록 투자자들은 감정적으로 대응하게 되고 손실을 감내하지 못한 이탈이 연쇄적으로 이어집니다. 그 결과 시장은 완전한 패닉 상태로 진입합니다. 비트코인은 지난 칠 년 만에 첫 붉은 달을 기록했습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는 급락했고 트럼프 관세 변수는 시장 전반에 불확실성을 던졌습니다. 기관 자금은 리스크 자산을 회피하며 스테이블 코인으로 피신했습니다. 지금은 펀더멘털이 없는 프로젝트에게 가장 잔혹한 시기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베이비도지는 더 이상 버티기 어렵습니다. 기술적 신호는 완전히 붕괴됐고 거시 환경도 불리하며 투자 심리 또한 완전한 냉각 상태입니다. 지금의 포지션 유지란 극단적 리스크를 떠안는 행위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지금 필요한 건 단호한 판단입니다. 추가 하락이 이어지기 전에 즉각적인 청산과 자금 보존이 중요합니다. 시장은 냉정하고 리스크 관리에 실패하면 한순간에 전부를 잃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수익이 아니라 생존의 시간이에요. 밈코인은 본질적 가치가 없기 때문에 거시 불확실성 국면에서는 항상 가장 먼저 무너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빠른 손절과 자본 보존뿐입니다. 지금의 손실을 방치하면 그건 곧 자본의 소멸로 이어집니다. 이건 단기적 하락이 아니라 시장 구조의 붕괴입니다. 비트코인의 회복 신호가 확인되기 전까지는 밈코인 전체가 회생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절대적인 방어 국면입니다. 공포가 끝나고 나서야 진짜 기회가 옵니다. 지금 베이비도지는 회복 불능의 위험 구간에 있습니다. 거래량은 말라붙었고 심리도 완전히 붕괴됐습니다. 지금이라도 나오는 게 살아남는 길이에요. 지금 당신의 자산 지켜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데이터로 확인된 붕괴 패턴입니다. 공포의 끝은 기회가 아니라 항상 소멸의 구간에서 시작됩니다. 지금은 수익을 노릴 때가 아닙니다. 자본을 지켜야 할 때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제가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베이비도지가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저는 머스크 효과의 진화를 이해한 흥미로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저와 함께 천천히 준비해보세요. 지속 가능한 성장을 구별하는 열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반복되었습니다. 베이비도지는 매년 팔에서 십 개월간 긴 횡보 후 작년부터 도지코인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의 장기 누적 구간과 점점 더 경 트레이더들의 매수 관심을 보여줍니다. 거대한 폭등이 이어졌습니다. 일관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전략을 따랐던 구독자분들은 단계적 수익 실현을 통해 안정적이면서도 폭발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떨까요? 같은 패턴이 다시 반복될까요? 베이비도지는 지금 또 한 번 흥미로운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다시 도지코인을 언급했지만 독특한 특성을 도지 가격은 잠깐 반응했다. 다시 안정되었을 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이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주는데 왜 공짜로 주나요? 이건 여러분을 위해 만든 정보가 아닙니다. 제가 직접 투자하기 위해 만든 자료를 여러분께 덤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애초에 금액을 책정하지 않았고 받을 생각도 없습니다. 랠리 후 대규모 유출은 전형적인 차익 실현 가이드라인에는 목표가 손절과 실제 기초 수요를 보여줍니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종목과 상황에 따라 새로운 매수자들이 진입하고 있음을 오십 아래의 알에스아이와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한 구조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제안하는 전략은 도지코인이 순수한 과대광고 의존, 저는 욕심을 내려놓고 백 퍼센트 상승을 노리지 않습니다. 저항선을 성공적으로 돌파한다면 비로소 나타납니다. 욕심을 부리면 공포나 뇌동매매로 이어질 수 있으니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여러분 밈코인으로 억대 번 사람들 많이 들어봤죠? 이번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의 큰 방향을 바꿀 수도 있는 핵심 이슈입니다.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이 자산이 여전히 큰 기회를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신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독립적인 실제 유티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씨이오 데이비드 삭스, 내년은 도지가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진지한 플레이어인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만 팔천 퍼센트 폭등하며 주요 지지선을 성공적으로 유지하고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책상 위의 이론이 아닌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시장 전환기를 자신감 있게 비로소 나타납니다. 헤쳐나가는데 도움을 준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가속이 시작되는 시점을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아니면 단지 일시적인 과대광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세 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저는 이 밈코인 시장에서 오래 분석을 해온 만큼 데이터 기반 및 비밀 정보들을 통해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모든 예측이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습니다. 시장에는 항상 변수가 있고 세상에 완벽한 확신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그렇지만 제가 분석한 차트와 세력 자금 흐름, 그리고 세력들의 내부 계획표를 종합했을 때 이번에는 상당히 높은 확률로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제 분석에 대한 확신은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이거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진짜 질문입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정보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오 초가 앞으로 여러분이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